제품 매출 거래처인 아산부품 주식회사에 대한 외상매출금 250만원이 약정일보다 빠르게 회수되어 2%의 할인. 이것은 뭡니까? 매출 할인이 되는 거죠. 매출 할인. 요거 2%니까 5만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현금으로 받았다. 결국 제품 매출에 대한 매출 할인이 되는 겁니다. 결국 대변에 외상 매출금 회수한 거죠. 그러면서 우리 매출 할인 5만원을 해줬어요. 그리고 나머지 현금으로 받았다. 이렇게 회계 처리하시면 됩니다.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일반전표 입력 5월 27일, 5월 27일. 우리 대변에 외상매출금 108번이죠. 외상매출금. 그리고 이것은 아산부품 주식회사입니다. 아산부품 주식회사 있죠. 선택하시고 대변에 얼마? 250만원 입력하시고 차변에 매출 할인인데 어떤 매출 할인? 여기 쭉 내려보세요. 우리 상품 매출이 아니죠. 우리 골라서 입력하셔야 됩니다. 제품 매출이 404번이죠. 요 제품 매출에 대한 매출 할인, 즉 제품 매출 참고란에 있죠. 이게 제품 매출에 대한 매출 할인이 되는 겁니다. 확인 406번 하고 그 다음에 이것은 얼마? 5만원 하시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우리 차변에 101번 현금 얼마? 245만원 이렇게 입력하시면 됩니다.